지난 라운드에서 가장 핫했던 경기 다시 보는 Pick the Match 시간입니다. K리그를 대표하는 라이벌 매치, 개막전 패배의 설욕을 노리는 전북현대와 기세를 이어가려는 울산현대의 맞대결, 전주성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올해 전북의 봄은 유달리 차가웠습니다. 어느새 다가온 여름의 입구에서 녹색 엔진은 다시금 시동을 걸 수 있을까요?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1 2013 16라운드 경기 전북현대와 울산현대의 맞대결 K리그 110번째 현대가 더비 윤장환 해설위원과 함께 지금부터 여러분께 생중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울산과 전북은 1라운드부터 만났었고 울산이 그때부터 승점을 차곡차곡 쌓아온 결과 이 두 팀 간의 승점 차가 무려 20점입니다.
개막전에서 전북의 경기 내용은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결과가 2대1이라는 역전패를 당했기 때문에 오늘 이 경기가 중요한 거는 오늘 이김으로 해서 이게 승점 3점짜리가 아닌 6점짜리의 결과거든요.
예.
지금부터 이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 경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경기 승패에 따라서 이 현대가 더비의 무게추가 한쪽으로 또 기울어질 수도 있는 한판이 잠시 후에 치러지게 되겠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오늘 경기 출발해 보겠습니다. 왼쪽에 홈팀 전북현대, 그리고 오른쪽에 원정팀 울산 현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우재가 끊어봤습니다만 바깥발로 툭 내줬던 바코, 패스가 잘 연결됐습니다. 이명재 조금씩 좁혀 들어갑니다. 정태욱 선수가 앞뒤를 가로막았었고요. 김민혁입니다. 김민혁이 내주는 패스, 바코 뺏었어요. 바코 한 번 잡고 바코 태클 피했습니다. 바코!
슛!
자, 걷어냈습니다.
역시 바코 선수는 저지역에 후리로 만들어 놓으면 아주 위험한 선수거든요.
예. 지금은 하파 실바가 이를 악물고 태클을 한번 해봤습니다만 그 태클을 피하고 슈팅까지 날카롭게 달려봤던 바코 선수였습니다. 다시 이명재 살려줬습니다. 이청용 바코에게. 자, 주민규가 이어받아요.
슛!
주민규 정면이었습니다. 과감하게 터닝슛을 시도해봤던 주민규였습니다.
지금 전북이 압박이 좀 약한 모습을 좀 보여주기 때문에 이런 모습들이 나오거든요.
예. 울산이 라인이 상당히 올라와 있기 때문에 하파 실바같이 발빠른 선수에게 공 떨어졌을 때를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라인이 올라오기 때문에 사이드 전환이라든지 짧은 패스보다는 하나 건너뛰는 패스들이 사실은 유효하게 쓸 수가 있거든요.
예. 안쪽으로 찔러줬어요.
좋아요.
하파 실바!
좋아요. 슛!
기습적인 역습을 가해봤던 전북현대였습니다.
오재혁 선수 굉장히 빠르게 앞을 보면서 좋은 패스를 넣어줬습니다. 전북도 지금 이제 조금 안정이 된 듯 보이죠?
확실히 경기 휘슬 울리자마자 울산현대가 거의 뭐 상대 진영에 가둬놓고 플레이를 했었는데 그 흐름은 좀 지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안쪽으로 볼이 투입됐습니다. 바코! 자, 바코가 띄워줬고요. 반대편 막아내고 있는 전북현대. 바코가 오른쪽 측면에서 침투를 했던 장면이었습니다.
역시 센터백들이 이 선에서 들어온 선수들 좀 캐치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저런 상황이 계속해서 지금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예. 역시나 치열한 더비전답게 대단히 치열하고 빡빡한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로 탐색을 하면서 좀 조심조심한 그런 이 전반전이었는데 사실 오늘 경기는 후반전이 정말 승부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교체로 인해서 또 이 경기를 뒤집을지 그런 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조규성 선수가 들어오면서 또 전북 팬들의 마음을 뒤흔들어 놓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코도 내려왔어요.
아직 있어요.
구스타보 등지고 있습니다. 구스타보 열어줍니다. 그리고 조규성 선수가 따라갑니다. 골라인 근처에서 조규성이 몸을 틀면서 크로스를 올려줬고요. 그리고 구스타보!
네. 전북 같은 경우는 지금 장신 선수가 구스타보와 조규성 선수가 있기 때문에 크로스를 좀 이렇게 노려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왼쪽 터치라인 부근. 이번엔 김민혁이 출발을 해보는데요. 크로스 올라왔습니다. 루빅손!
골!
저 빗나갔어요.
구자룡 선수의 발을 맞고 나간 건 아닌가 싶은데요.
네. 날카로운 크로스가 올라왔었고 무릎에 맞고 나갔었네요.
네.
자책골이 될 뻔했습니다. 자, 이제 문선민과 아마노 그리고 마틴 아담이 투입이 됐습니다. 이제부터 경기가 좀 진짜처럼 흘러갈 것 같습니다. 과연 이 교체 카드들은 경기의 판도를 어떻게 뒤흔들어 놓을 수 있을지요. 다시 한번 문선민. 자, 양발 드리블로 빠져나왔습니다. 하지만 바코 넘어졌는데요. 그대로 경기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자, 문선민 선수가 공을 띄워줬는데 설영우가
어.
설영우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주고 싶었습니다만 조현우 선수가 미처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역시 전북은 선수 교체로 인해서 지금 분위기가 조금 바뀌었어요, 흐름이.
그렇죠.
네.
김진수가 좋은 위치를 잡고 있습니다. 김진수의 땅볼 크로스!
좋아요. 오!
옆쪽입니다.
좋아요. 역시 사이드를 이용한 공격 찬스 분명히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네, 아직까지 스코어는 0대0.
5분만 해도 세 골이 들어가는 게 축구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예, 지켜봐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고 모두가 조금 집중을 해야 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자, 정우재와 아마노가 주고받다가 얼리 크로스가 올라갔어요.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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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규성인가요? 조규성이 여기서 골을 터뜨립니다. 스코어는 1대0입니다.
역시 조규성 선수는 크로스에 준비를 하고 있다라면 이런 기회를 만들 수 있거든요.
자, 라인을 절묘하게 깨면서 들어갔습니다.
또 아마노 선수의 역시 정확한 크로스 대단했습니다.
개막전에 이어서 아마노 준은 또 한 번 어시스트를 통해서 울산 현대 등 뒤에 비수를 꽂습니다.
전주성에는 오렐레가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울산이 이 시간대에 득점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전북은 마지막까지 집중을 해야 되고 울산은 일단 하나 따라가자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전북이 헤딩 경합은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요.
예, 하지만 세컨 볼,
크로스 올라갑니다. 김정훈 선수가 날아오르면서 잡았습니다. 울산 현대의 원정 팬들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로빅손, 정태욱이 다가왔습니다. 정태욱이 거구를 이용해서 막아냈습니다. 반칙은 아닙니다. 그리고 역습이에요.
역습이에요.
수비 숫자가 적어요. 조규성이 송민규에게 열어줬습니다.
좋아요.
전북의 찬스. 문선민, 문선민 골!
슛! 골!
전주성에 관측 한 명 나갑니다.
아주 절묘하게 3자 움직임, 조규성 선수의 또 절묘한 패스로 인해서 골까지 만들어내는 모습이 환상적이었습니다.
오늘 경기를 끝내버리는 문선민의 골. 스코어는 2대0입니다.
역시 후반 교체해서 들어와서 이렇게 만들어낸다는 게 큰 힘이 됩니다.
예. 이제 전북 팬들은 모두 등 뒤로 돌아서 남은 시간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가 끝났습니다. K리그 통산 110번째 현대가 더비, 전북 현대가 홈에서 2대0 승리를 가져갑니다.